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우를 잡아볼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맞춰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여우 완성.
눈, 코, 입은 없나요?
눈, 코, 입도 추워지 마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세요.
행복한 여우인가요? 아니면 슬픈 여우인가요?
행복한 여우. 행복한 여우. 이렇게 하면 여우가 완성.
보여주세요. 짜잔! 서연이와 함께 여우를 만들어 봤어요. 안녕!
안녕.